안녕하세요. 꿈을 꾸고 있는 여러분, 한동안 잘 지내셨나요? 아, 저는 꿈의 여행의 수필 작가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어, 쓰임 받는 사람이 되자 라는 주제로 어, 같이 공부해 볼게요. 어, 무슨 말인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어, 설명을 좀 해볼게요. 자, 어떤 재료를 가지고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그 재료의 가치는 달라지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돌을 이렇게 팔아서 먹고 살기 위해서 돌을 사용하는 사람이 있고요. 돌을 갈고 닦아서 옥돌을 만드는 사람이 있고요. 또 돌을 쌓아서 어, 돌담집을 짓는 사람이 있어요. 옛날에는 시골에서 이렇게 돌을 쌓아 흙과 섞어서 집을 지었었어요. 그래요. 여러분도 잘 알고 있겠지만 어떤 재료를 가지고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가치가 달라지잖아요. 집에 있는 물건들도 소중하게 생각하고 소중하게 다루면 소중하고 귀하게 되는 거예요. 하물며 하찮게 여기던 길에 있던 돌도 그렇게 다듬고 다듬어서 귀하게 쓰임 받잖아요. 어, 사람은 더 소중하고 귀하게 다듬어가고 또 변화시켜 가야 하겠죠.
어, 그래요. 요즘에는 한국에서는 모든 것들이 또 귀한 대접을 받고 있어요. 그 이유는 무엇이겠어요? 어, 한국이 선진국으로 승, 승격되었고 또 국민들의 어, 수준도 높아지고 있어요. 그 이유는 어, 국민들이 또 어, 아이디어나 재능을 갖게 되었고 또 재능의 가치를 인정받고 그래서 부가가치가 높아지는 거겠죠. 그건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내가 리더해 왔는데 어, 국민들이 내 말을 잘 따라주어서 많은 성과를 내고 또 국가 경제력에 큰 공을 세우게 되었어요. 더불어 미국이나 중국 그 외에 다른 해외 국가들도 한국 덕분에 어, 한국 경제 흐름을 어, 따라하면서 경제 성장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인지 어, 의외로 외국에서도 이게 나를 따르는 해외 국민들이 많이 있어요. 그건 아마도 어, 자신들의 꿈을 응원해주고 꿈을 응원해주는 정책을 만드니 어, 자신들의 꿈을 실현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기 때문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해외 국민들이 한국에 와서 한국 문화를 공부하고 또 한국에서 자신들의 꿈을 키워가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네. 버려진 쓰레기도 그냥 버리면 쓰레기가 되지만 또 재활용해서 새로운 상품으로 만들면 다시 새롭게 쓰이잖아요. 그래서 재활용품도 자신의 가치가 높아지는 것이죠. 얼마 전에 유리로 만든 예쁜 그릇을 사게 되었는데요. 유리로 재활용을 해서 상품을 만들어서 예쁜 그릇으로 새롭게 탄생되었어요. 누구이던 어떤 사람이던 그런 물건들보다는 좀 더 귀하게 쓰임 받아야겠죠. 네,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을 다듬고 다듬어서 자신을 만들어 가야 해요. 또 자신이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또 공부도 하고 뭐 배울 수 있는 거는 또 배우면서 또 자신을 이렇게 만들어 가야 어떤 좋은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어, 하나님은 우리에게 태어난 목적을 주셨고 재능을 주셨어요. 예전에는 한국인이 외국인에게 친절하고 또 외국인들과 친구가 되고 싶어 했어요. 지금도 그래요. 어, 지금도 외국인들은 한국인들이 친절하고 예의 바르고 또 성실하고 진실되고 열심히 살아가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좋아하는 것이에요. 그러니 여러분도 외국인들하고 서로 화합해서 잘 지내시길 바래요. 어, 외국인에게 친절한 말 한마디도 나라를 위해 일하는 것이에요.
그래야지 서로, 어, 나라들끼리의 그 경쟁도 좋지만, 어, 경쟁만 한다고 해서 될 일은 아니고 서로 이제 교류도 하고 서로 또, 어, 사업적으로 이렇게, 어, 같이 협력할 수 있는 거는 협력하는 것이 서로에게 득이 되는 것이지, 뭐 경쟁하면서, 어, 다른 나라들을 내리 깎, 깎으려고 하고 이런 방법으로는, 어, 이기기는 어려워요. 서로 협조하고 협력할 수 있는 거는 협력을 하면서, 어, 같이 미래지향적으로 또 이끌어 가야 하는 거죠. 각 그 회사나 회사 리더들도 아마 그렇게 요즘에 많이 하고 있어서, 어, 또 많이 그 우리나라 경제 성장에 많이 도움이 되고 있어요. 네. 뭐, 뭐 본인이 진짜 할 게 없다 싶은 분들은, 어, 괜찮아요. 그냥 일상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을 하면 되는 거예요. 네. 무슨 일이든지 다 하고 계시잖아요. 요즘에는 놀고 있는 사람 없잖아요. 집에 있다고 해서 노는 사람 없어요. 우리 한국에는. <laughs> 다 부지런하시고 열심히 사시고. 그래서 제가 또 좋은 그, 어, 어떤 나라하고 국제적인 협력을 했을 때, 어, 아주 큰 건을 한 번씩 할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너스를 드리고 있잖아요. 네, 그럴 땐 저도 참 기분이 좋아요. 제가 뭐 능력이 되니까 또 여러분들에게 또 그런 베, 베풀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거잖아요. 예. 저도 마음이 그럴 때는 아주 흐뭇하답니다. 어, 그래도 우리 한국 그 국민들은 진짜 열심히 사시고 또 공부도 열심히 하고 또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어, 얼마나 노력하면서 열심히 생활을 하는지 말 안 해도 다 알아요. 네, 외국인들한테도 친절하고. 외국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중국 분들도 어, 결혼한 중국하고 한국, 한국 사람들하고 결혼도 많이 했고 또 미국하고 한국 사람하고 이렇게 결혼도 많이 했어요. 그 우리 한국에는 어, 여러 나라들하고 이렇게 결혼을 해서 이게 많이 국제적인 결혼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다 가족인 거예요. 뭐 경쟁을 꼭 해서 아, 이겨야 되겠다. 저 사람 상대방을 내리 깎, 깎아야지 내가 이길 수 있다. 아, 이제 이런, 그럴 필요가 없으세요, 이제는. 그런 시기는 다 지났어요.
이제 성장할 할 사람들은 거의 성장을 했고요. 어, 이제 그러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어, 학교 학생들이, 어, 다 뭐 공부 같이 똑같이 한다고 해서 성적이 다 똑같진 않잖아요. 예. 뭐, 그렇, 그렇듯이 다 똑같을 수는 없어요, 사람이. 근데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아직도 다른 사람에 비해 좀 뒤, 뒤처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드는 사람은 지금부터라도 노력하시면 돼요. 이제 다른 사람들은 성장할 만큼 다 했기 때문에 이제 뭐 경쟁자가 많이 없을 거예요, 이제는. 그냥 그래서 노력하시면 또 그 시점, 어느 시점까지, 어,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너무, 어, 자신을 너무, 어, 비약하지 말고, 어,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노력해서 자신을 만들어가면 됩니다. 네, 네, 화이팅 할게요. <laughs> 네, 그러면 오늘 또 책 하나 또, 어, 좋은 내용이 있어서, 어, 여러분들 한번 같이 공유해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책 제목은, 어, 나를 변화시키는 일곱 가지 대설 중에서입니다. 다이아몬드 같은 하루. 아직 해가 뜨지 않는 새벽에 어부가 그물을 들고 바다로 나갔다. 모래사장을 걷다가 발에 어떤 자루가 걸렸다. 열어보니 그 안에는 돌멩이가 가득 들어 있었다. 어부는 그 자루를 끌고 바닷가로 가서 자루 속에 있는 돌멩이를 아무런 생각 없이 바다에 던지기 시작했다. 이윽고 마지막 돌멩이를 던지려고 할 때 해가 뜨고 주위가 밝아져서 어부는 문득 돌멩이를 보았다. 그는 깜짝 놀랐다. 그가 계속 던졌던 돌멩이는 놀랍게도 다이아몬드였던 것이다. 그는 앉아서 통곡하기 시작했다. 그동안 아무 생각 없이 던졌던 다이아몬드가 너무 아까웠다. 한참을 울고 어부는, 한참을 울던 어부는 다시 정신을 차렸다. 그리고 과거를 잡고 마지막 남은 다이아몬드라도 너무나 소중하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발견하게 된 것을 신에게 감사했다.
네. 다이아몬드는 바로 그대의 삶이다. 그대의 삶은 보석과 같다. 당신은 아무 생각 없이 하루하루의 삶을 보석 던지듯이 낭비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러나 최후의 순간이라도 삶의 가치를 발견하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다. 당신은 어떤가? 매일매일 다이아몬드를 아무 생각 없이 던지고 있지는 않은가? 예, 오늘의 책의, 오늘의 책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저와 함께 공감이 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하루하루라는 시간을 의미 있고, 의미 있고 보람있게 보내라는 의미이고, 또 행운을 바라기만 하면 행운을 잡을 수가 없죠. 늘 마음을 잘 다스리고, 어, 마음을 긍정적이고 또 좋은 생각을 해야 좋은 일이 생기고, 그리고 더 많은 선행을 베풀고 또 덕을 쌓아가야 해요. 덕을 많이 쌓아가면 쌓여서 운이 좋아지고, 운이 좋아지면 행운이 오고 또 좋은 운이 온다고 합니다. 그렇게 선하게 행동하고 선한 삶을 살아가게 되면 운이 다 운의 덕을 보게 되는 행운을 잡게 되어 좋은 기회를 얻게 됩니다. 덕을 쌓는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일상생활 속에서 말이라도 친절하게 하고 나쁜 마음은 버리고, 어, 좋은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일상생활 속에서 실천하시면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그리고 참고하시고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주는 말이니 잘 실천해 보세요. 나는 오래전부터 국민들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해왔고 또 지금도 유튜브를 통해서 좋은 소식들을 전해주고 또 조금이라도, 어, 도움이 되는 내용들을 전달해주는 것이니 그 할 수 있는 일들을 해보고 싶으면 하는 것이고 또 복을 받기 싫은 사람들은 안 해도 되는 거죠. 하나님도 복을 무조건 주지는 않아요. 매일 여러분이 하는 말이나 행동들을 체크하고 있어요. 생각까지도 다 들여다보고 있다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하나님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런 말이 있잖아요. 큰 부자는 하늘이 주신다는 말이 있어요. 지금 현재 돈을 벌었다고 할지라도 교만하거나 또 나쁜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그 돈은 다른 사람에게 쓰실 거예요. 하지만 본인이 노력해서 본인의 실력으로 돈을 벌어온 사람은 아니겠죠.
다른 사람들은 자신이 혼자서 성공하고 싶어 하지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공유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래도 나는 혼자 성공하려고 하지 않고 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성공하고 싶어서 지금까지 여러분들을 응원해주고 또 좋은 아이디어도 같이 공유하고 또 좋은 정책을 만들어 왔기에 지금의 여러분들이 성공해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돈을 번 사람들은 돈을 벌었지만 그래도 아직도 돈을 못 벌어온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말을 해주는 것이니 내가 한 말을 모두가 공유하실 필요는 없어요. 네, 해당되는 사람들만 듣고 하셔도 되고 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은 안 하셔도 무관하세요. 그건 본인들이 선택하는 것이니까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